안녕하세요. 지율아 놀자의 지유입니다. 자, 오늘은 저거 여기 내려 올라가는 타워가 아닌 내려가는 타워를 한번 도전해 봤는데요. 지금은 저기까지가 가면은 어 클리어라고 클리어인데요. 클리어가 하는 게 여기에 스테이지가 없었을 때는 이거 저장하는 게 안 됐을 때는 스폰 포인트가 없었을 때는 유튜브 많은 유튜브 분들이 이걸 다 못 깼어요. 그래서 저거 한번 도전해봤는데 어 여기서 막히고 있죠. 저 아까 전에 검은색에 저기 높은데 블럭이 사라진 데 있잖아요. 거기가 블럭이 사라지라고 글씨가 적혀져 있었는데 한 방에 통과했더라고요. 근데 아, 여기서 저가 길막이에요. 먼저 점프 점프 해야겠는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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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이쿠, 아이고 왜 어려워. 야, 아 이거 너무 어려워. 먼저 요, 아 왜 저기 가려고 해? 아이쿠, 이야, 아이쿠. 아 진짜 이거 못하겠는데. 어, 험랑 갖고, 아, 오, 됐고, 어, 됐고, 마지막 마지막 팀장. 오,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자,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은 되는데, 아이고, 여기는 뛰어가지고 남은 스테이지 받고, 여기 총 어, 육십 몇 스테이지까지 있는 것 같은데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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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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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이고, 이거 너무 어렵네. 오, 됐다. 너무 어렵네. 하니까 되네. 이건 또 뭐야? 이야, 어야. 음. 이제 저기까지 클리어하면 저 베이크머리 친구는 더 클리어 했네요. 자, 마지막까지 통과해주면은 아싸, clear! Yes! 배지를 받고 내려가는 타워 스테이지 모두 클리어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예! 어? 아니네. 일단 내려가는 타워를 제가 이렇게 도전해봤는데요. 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와, 엄청 높다. 안녕. 예.